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의 베스트셀러 마우스 데스에더 V three PRO 무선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레이저 데스에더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페이커 선수가 사용해서 유명해지기도 한 마우스죠. 데스에더 마우스는 비대칭형 마우스로 팜 그립 유저분들이 선호하는 그립감의 마우스인데, 이번 데스에더 V three PRO는 기존 시리즈와 다르게 쉘 모양이 변화되고 성능도 상당히 업그레이드 되어 나왔는데요. 어, 오늘도 알아봐야 할 게 너무 많으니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o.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마우스 본체와 C타입 케이블, 설명서와 그립 테이프, 유에스비 동글과 연장 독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기존 시리즈와의 차이점을 살펴보면 가장 큰 첫 번째 변화는 쉘 모양이 변했습니다. 어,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까지는 클릭부가 부채꼴 모양으로 펑퍼짐하고 가운데는 파인 형태였다면 데스에더 V three PRO는 살짝 더 갸름해졌는데요. 어, 실제로 잡았을 때도 체감이 될 정도로 쉘 모양이 변경되었습니다. 특히 우측 약지 부분이 튀어나오는 게 없어졌고 클릭부에 손을 올렸을 때 각도도 확실히 낮아졌는데요. 기존 데스에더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새로운 마우스를 잡는 느낌이 들 텐데, 저는 오히려 이 브이쓰리 프로의 그립감이 좀 더 좋더라고요. 조이기어의 이씨 쉘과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느낌인데 어, 저는 확실히 전작보다는 만족스러운 편이었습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는 이따 뒤쪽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클릭부의 모양인데요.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의 경우 클릭부와 상판 쉘이 일체형이었지만 데스에더 브이쓰리 프로는 상판 쉘과 클릭부가 분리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로지텍 지슈라와 비슷한 모양인데요. 일체형과 분리형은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 일체형은 분리형에 비해 클릭부 유격이 덜하단 장점이 있고 클릭 시 클릭감이 조금 다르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분리형은 유격이 있는 대신 클릭감은 동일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뭐 어느 게 더 낫다라고 말하기엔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편이라 취향 차이로 나뉠 것 같고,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와 비교했을 때 스위치의 변화로 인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데스에더 브이쓰리 프로의 클릭감이 조금 더 낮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릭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쉘 모양도 변화되었는데요. 그것도 이따가 그립감 설명 때 좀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마우스 상단 DPI 변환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상단에 DPI 변환 버튼이 있었다면 브이쓰리 프로에는 하단 버튼으로 변경되었는데, 이 버튼은 전원 역할도 하고 DPI 변경도 가능한 버튼으로 DPI 변경은 휠 앞쪽 엘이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건 배터리 타임 때문인지 클릭할 때만 들어오고 바로 꺼지더라고요. 네 번째는 알지비가 사라졌는데요. 레이저 하면 RGB 감성, 이 RGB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레이저를 좋아할 테고 레이저 제품을 세트로 맞춰서 크로마 연동을 시켜놓고 사용하실 텐데 데스에더 브이쓰리 프로에는 알지비가 모두 빠졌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제품 중 바실리스크 브이쓰리 프로를 제외한 바이퍼 브이투 프로, 데스에더 브이쓰리 프로 모두 경량화의 최신 센서를 탑재해 외관보다는 성능에 초점을 둔 제품인데, 그래도 레이저의 찐 팬들은 레이저만의 감성을 원했을 텐데 감성이 빠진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감성과 성능을 둘 다 잡은 제품도 곧 나오겠죠.
다섯 번째는 코팅이 변경되었는데요. 실제로 만져봤을 때 바이퍼 브이투 프로와 같은 표면 재질로 기존 데스에더 시리즈의 경우 일반 에이비에스 키캡 같은 표면으로 오래 사용하면 번들거리기도 하고 땀이 나면 달라붙었는데 이번에 출시된 제품의 경우 페인트가 칠해진 것처럼 까칠까칠한 표면 재질로 변경되었습니다. 제가 화이트 제품만 가지고 있어서 블랙에 대해 정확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우선 화이트 제품의 경우 바이퍼 브이투 프로를 두 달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표면색이 변하더라고요. 어, 손을 잘 씻고 마우스도 잘 닦았는데 변했고 클로 그립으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 등부터 엉덩이까지만 색이 변했는데요. 데스에더 V three PRO도 같은 코팅이라 아마 색 변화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사용 습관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고무 그립이 사라져 손에 땀이 없을 땐 마우스가 미끄러운 느낌도 있었는데요. 대신 구성품에 있는 고무 그립을 부착하면 또 이게 괜찮더라고요. 기존 데스애더나 바이퍼나 사이드 고무 그립에 대한 호불호가 심했기 때문에 불호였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일 것 같고, 미끄럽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그립 테이프를 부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무게인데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와 비교했을 때 무게가 약 이십사 그램이나 가벼워졌습니다. 어, 확실히 프로 라인업들은 경량화에 힘을 주다 보니 상당히 가벼워진 것 같은데 기존 데스애더와 비교해보면 체감이 심할 정도로 가벼워졌고 지슈라와 무게감이 비슷한 느낌이었는데요. 어, 무게중심도 잘 잡혀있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느낌도 없었습니다. 경량 마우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무게고 무게중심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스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데스에더 V three PRO에 사용된 스위치는 삼 세대 광학 스위치로 더블 클릭이 없는 스위치인데요. 클릭부가 분리형으로 변경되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에 비해 구분감이 확실했고 지슈라에 비해 클릭압은 높은 편이었습니다. 클릭부뿐만 아니라 휠도 변경되었는데 휠은 상당히 부드러운 편으로 아주 약간 걸림이 있고 살살 돌리면 정말 부드럽게 돌아가는 편이었는데요. 어, 저는 요새 에이펙스 레전드를 하고 있는데 에펙 게임 특성상 휠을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어, 근데 이게 실제 게임에서 사용해보니까 휠 느낌은 지금까지 사용해본 레이저 마우스 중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부드러운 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도 큰 단점이 있었는데 이게 뭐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휠이 너무 부드러워서인지 이게 휠 클릭 시 휠이 돌아가더라고요. 어, 저는 세게 누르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되는데 이게 돌아가는 게 조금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어, 이것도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이것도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그리고 사이드 버튼의 크기도 변경되었는데 기존 제품보다 크기가 줄어들었지만 유격도 전혀 없고 클릭 구분감도 확실한 편이었습니다. 클릭 소리를 들어보면 이외에 외관에서 변경된 점은 C타입으로 변경되었다는 점, 센서의 위치가 살짝 아래로 내려왔다는 점, 무선 충전이 불가능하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바이퍼 브이투 프로에서 무선 충전이 빠져서 데스애더에서도 빠질 걸 예상은 했지만 또 무선 충전 독 프로를 출시했잖아요. 차징독 프로는 바실리스크 V three PRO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긴 했지만 데스에더 V three 프로는 차징독 프로와 호환도 불가능하고 오로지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해야만 충전할 수 있는데 어, 분명 같은 시기에 나온 제품임에도 호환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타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같은 브랜드의 제품과도 호환이 불가능하니 애플이 되고 싶은 건 알지만 그래도 애플은 애플끼리 호환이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좀 삼성을 쓰고 있어서 잘 모르지만 여튼 팬들을 위한다면 같은 시기에 출시한 제품들끼리라도 호환이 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한다고 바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바람이 있다면 그랬으면 좋겠네요. 센서는 유리 표면에서도 일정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포커스 프로 센서가 사용되었는데요. 바실리스크 V three Pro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존 포커스 플러스 센서는 이만 DPI 육백오십 아이피에스 가속도 오십 지에 구십구 점 육 퍼센트로 뛰어난 센서였지만 포커스 프로 센서는 최대 삼만 디피아이에 칠백오십 아이피에스 가속도 칠십 지 정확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로 현존하는 마우스 센서 중 가장 뛰어난 센서입니다. 어, 기존 데스에더 시리즈보다 센서 위치도 살짝 아래로 내려와서인지 뭐 센서가 좋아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실제 게임을 했을 때 뭔가 총이 잘 맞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저는 이 마우스가 손에 잘 맞았어요. 그리고 센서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최대 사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 사천 헤르츠를 사용하기 위해선 하이퍼 폴링 dongle은 따로 구매해야만 하고 이걸 사용할 시 배터리가 이십사 시간으로 줄어든 단점이 있습니다. 어, 저는 아직까지 천 헤르츠도 충분한 것 같아서 굳이 하이퍼 폴링 dongle까지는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이건 뭐 이것도 사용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성능을 원한다 하시면 하이퍼 폴링 dongle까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천 헤르츠로도 충분하다 하시면 기본 제공되는 dongle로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마우스 피트는 전작에 비해 작아졌는데 레이저에서 최근에 나온 마우스들은 피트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슬라이딩한 편으로 슬라이딩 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적응이 안 될 정도로 미끄럽다고 느껴지실 텐데요. 어, 대체적으로 피트 크기가 작은 마우스들은 슬라이딩하다고 느껴졌는데 어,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의 피트 크기를 보면 지슈라에 비해 상당히 작죠. 피트는 좀 더 크게 만들어줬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걸 왜 크게 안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여튼 굉장히 슬라이딩한 편입니다. 이거는 적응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저도 바이퍼 브이투 프로에 적응하는데 한 한 달 이상은 걸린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그립입니다. 어, 데스에더 V three Pro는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와 그립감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 마우스를 팜 그립으로 잡을 시 데스에더 브이투 프로는 손바닥 아랫부분을 이용해 마우스를 움직이는 느낌이었다면 데스에더 V three Pro는 손바닥 중간쯤으로 움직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마우스의 표시를 하자면 이 부분들이 가장 많이 닿더라고요. 여전히 마우스의 크기는 큰 편이고 손 크기가 큰 분들에게 잘 맞는 마우스지만 우측 클릭부 튀어나온 부분이 들어가고 클릭부 가운데 움푹 파인 것도 거의 사라져서 손 크기가 중간이신 분들도 사용하시는데 충분하실 것 같고 기존 데스에더보다도 그립감이 좋다고 느껴져서 비대칭 마우스 중 팜 그립이나 클로 그립 마우스 중 거의 원탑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제가 데스에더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가장 큰 단점이라고 느껴지는 게 지슈라나 바이퍼는 클로 그립으로 잡고 마우스를 내리면 마우스 하단으로 손바닥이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 없거든요. 근데 데스에더만 사용하면 손바닥 살이 마우스 바닥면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번 데스에더 V three Pro는 그나마 좀 덜한 느낌도 있었는데 이건 뭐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umber on my phone. Why should I keep your number on my phone? Should I keep it or let go? Keep your number on my phone. Tonight I get back my feel. Adios to all your shit. Go ahead, just take this deal. Go back to your fake friends. Once I'm gone, there's no regrets. This is me at my best, and you'll never get it, never will. It's your chance to finally quit. Sure you wanna feel sorry, but what does it mean?
오늘 리뷰한 데스에더 V three PRO의 가격은 국내 정발가 이십삼만 원으로 제품의 마감이나 성능은 확실하지만 이십삼만 원이라는 가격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요. 어, 제가 데스에더 V three PRO를 사용해본 느낌은 기존 데스에더 시리즈와 그립감 차이가 확실히 있지만 새로 리뉴얼된 데스에더의 그립감이 더 좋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만 기존 데스에더 사용자들에겐 다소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인게임에서는 flick shot보다는 tracking류의 게임에서 훨씬 괜찮았는데 배그에서 반동을 잡기엔 피트가 너무 미끄러운 느낌이 들고 에이펙스 레전드 같은 게임에서는 tracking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잘 맞는다는 느낌도 들었고요. 어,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정리하자면 레이저의 베스트셀러 데스에더, 그중 데스에더 V three PRO는 shell이 리뉴얼되었지만 기존 시리즈들보다 그립감 자체가 좋아졌고 성능 또한 현재 나와있는 마우스 중 가장 좋은 마우스, 하지만 이십삼만 원이라는 굉장히 비싼 가격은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다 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비싸도 너무 비싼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 끝!